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입니다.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는 누구나 한 번쯤은 접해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몰락한 하급 귀족의 출신으로 50을 넘긴 나이에 중세 유물인 기사소설 탐독에 미쳐 있던 돈키호테는 마침내 선대에게 물려받은 녹슨 투구와 갑옷 그리고 낡은 창과 방패로 무장을 갖추고 시대를 거슬러 기사로 나서게 되집니다. 그의 출정은 세 번에 걸쳐 이어지게 되죠. 처음 출정은 어느 여름 이른 새벽에 이웃들의 눈을 피해 혼자 떠나게 되집니다. 여기서 돈키호테는 현실과 기사소설 세계를 혼동하며 멋대로 세상을 상상하고 일방적인 환상에 빠져들게 됩니다. 한낮 주막 주인의 주관하는 기사서품의 의식은 기사소설 세계에 대한 돈키호테의 편집증이 빚어낸 우스꽝스러운 촌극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출정에는 우직한 시골 농부 산초를 설득해 종자로 동반하고 길을 나서게 되죠. 갖가지 충돌로 긴장과 유머를 빚어냅니다. 그러나 마지막 출정은 비극적 결말로 돈키호테는 백기사로 가장하고 뒤쫓아와 결투를 청한 카리스코와에게 패배하면서 귀양을 강요당하게 되죠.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돈키호테와 같은 취급을 주님은 받게 됩니다. 예수님이 정신적으로 정상이 아니다 하는 소문이 가족들은 주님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21절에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소문이 파다하게 나 주님을 잡으러 가족들이 나섰다는 얘기죠. 왜 예수님이 미쳤다고 말도 안 되는 소문이 일어났을까요? 우리가 마가복음 2장에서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은 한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네 들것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며 치유하셨으면 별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주님은 치유하시면서 네 죄 사함을 받았다 하시는 말씀이 문제가 된 것이죠. 죄를 사하는 권세는 누구의 영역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데 주님이 그리 말씀하시니 사람들은 오해한 것입니다. 아니, 분명 예수는 사람인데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양 죄를 사한다고 하네. 선을 넘어도 한참 넘는다고 자신에 대한 과대망상에 사로잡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고 미쳤다, 정신이 온전치 못하다 소문이 일었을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개 목수 출신이 마치 하나님처럼 행세에 완전 맛이 갔군, 아까운 사람 하나 버렸다면 소문이 돌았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22절엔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저가 바알세불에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 바알세붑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되 세례 요한과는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아무런 능력이 없이 단순히 회개의 물세례를 베풀었으나 주님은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하심으로 치유의 기적이 일상화되었습니다. 주님의 사역은 온 이스라엘의 관심을 받게 되었고 무수한 환자들이 주님을 찾음으로 식사할 겨를조차 없을 정도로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이를 20절은 언급하고 있죠. 이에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은 서기관을 파견하여 예수님에 대한 실사를 하게 되어집니다. 이때 서기관들의 예수님을 평하기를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요 악령의 힘을 빌어 능력을 행하는 자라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그런 말을 했을까요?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주님은 안식일날 회당에서 손마른 자를 치유하시지 않았습니까? 출애굽기 20장 10절에 안식일날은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안식일을 어기며 치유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안식일을 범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위해 궤변을 늘어놓는 하나님의 말씀을 파기하는 악령의 역사에 사로잡힌 자라고 본 것입니다. 이에 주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29절에 누구든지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영원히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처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분별하지 못하고 악령의 역사로 보는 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주님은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역사의 부인은 그 어떤 하나님의 역사도 구원의 역사도 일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인정할 때 성령님의 역사로 복음이 믿어지고 받아들이게 되어지는데 성령 역사를 부인하면 그 어떤 역사도 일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가능하게 되어지죠. 또한 주님은 진정한 가족은 피로 맺어준 육신의 가족을 뛰어넘어 영적인 가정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가정이 될 때 육신의 가족을 넘어 영적인 가족으로 거듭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족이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